자, 솔트룩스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전에 영, 분석을 드렸던 영상인데 한번 볼게요.
부탁드리고, 원, 투 때문에 다시 주기를 뚫어줬고 체크를 한 다음에 가거나 아니면 다시 죽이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거거든요.
자,
근데 일단 이 자리는 공통으로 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 보이고, 일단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거를 조금, 조금 더 높게 확률을 보겠습니다.
사만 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는 일단 공통 롱 자리인데,
왜냐하면 파동이 여기가 다섯 개 리듬이 나와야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일, 이, 일, 이, 그 다음에 엄청나게 크게 가는 이 그림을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지지라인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.
자, 밑에 라인이 지지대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, 자, 여기가 지지대가 나오긴 나왔죠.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슈팅이 나왔고, 근데 어, 세게 가지 못하면서 지금 더 흘려내리고 있단 말이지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솔트룩스는 여기까지 보셔야 돼요. 삼만 오천 원 선까지, 요 라인까지, 여기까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결과론적일 수는 있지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요렇게 사용이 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여기 골판 크기만큼. 자, 그러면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요렇게 사용됐다. 그러면 넥라인을 여기까지 잡고 회귀한 다음에 어, 여기서 또 반등 한번 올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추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주는 여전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왔을 때 저는 더 찐반등으로 갈 걸로 예측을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대응의 구간이고, 지금 이 자리는 이제 또 이 차적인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차라리 여기 자리 오면은 한 번 더 물을 타셔가지고 공략을 하시는 방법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, 어, 저는 그렇게 보겠습니다. 오늘 또 지수가 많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, 이런 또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, 일단은 끝난 건 아니고요. 솔트룩스도 제가 봤을 때는 음, 삼만 오천까지는 시원하게 한번 뺐다가 다시 올리는 그림, 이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좀 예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음, 생방송 오시면요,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생방송 알림 뜨거든요. 어, 생방송 오시면 이렇게 종목 상담도 하실 수 있으니까 어, 오셔가지고 질문도 하시고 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